자, 감독님과 아이유 씨가 카메라를 통해서 경기를 보실 때 직접 경기를 뛰신 분들이 또 이 자리에 계시죠. 박서준 씨와 이현우 씨께 좀 여쭤볼게요. 이게 준비 과정이 쉽지가 않았을 게 그냥 축구를 좋아하는 역할이 아니라 축구 선수 역할이기 때문에 어떠셨나요, 서준 씨?
네. 어, 제가 평소에 축구를 이제 조기 축구를 조금 나가긴 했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역할을 맡게 되면은 음, 물론 정말 선수분들처럼 그런 몸 상태를 만들고 어, 그건 너무 짧은 기간이기 때문에 쉽지 않지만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따라가기 위해서 어, 근데 다행히 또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선수들 많이 관찰하고 그러기 때문에 좀, 음, 아, 이 어떤 비주얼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정확한 목표는 있었는데 이제 비주얼을 만들 최대한 뭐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다고 어, 가정하지만 실력 같은 경우는 이걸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네. 음. 네? 그것도 막상 어.
그래서 제가 봐도 뭔가 엉성해 보이는 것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잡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선배님들이랑도 같이 훈련을 많이 했는데 음, 정말 토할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 맞아요.
그 잠깐 그 풋살장에서 조금 뛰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어, 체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도 많이 노력했던 것 같고 음, 작품하면서 이렇게 많이 뛴 작품도 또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어, 많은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는지가 느껴지는 게 잠깐 잠깐 보는 저 영상에서도 그 전직 축구 선수였기 때문에 그 경기 씬이 너무 리얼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아우, 기대가 됩니다, 정말. 이현우 씨도 팀의 에이스이기 때문에 훈련을 정말 고강도로 했어야 됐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뿐만 아니고 선배님들과 이제 서준이 형과 다 같이 공동 훈련으로 함께 했었었는데 그게 재밌기도 하지만 힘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인선이의 그 히든카드 모습이 마지막에 저는 정말 이 드림이라는 제목처럼 꿈을 가지고서 온 열정을 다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싶은 액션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모, 모션 자체가. 그래서 그 하나만을 보고 다른 저의 축구 장면 같은 경우는 정말 선배님들도 몸이 정말 다 멍이 드실 정도로 온 열정을 다하시면서 그렇게 만들었고, 그게 안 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될 때 속상함도 크고 해냈을 때 쾌감과 기쁨도 너무 컸었고 그렇게 열심히 치열하게 찍어왔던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모든 공을 지금 함께했던 배우분들께 돌리고 있는데 맞아요. 이게 호흡을 맞춰야 되는 씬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김종수 씨, 고창석 씨, 정승길 씨도 이 멋진 씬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훈련부터 받으셨어야 했는지 누가 좀 대답을 해주시겠습니까? 훈련 어떠셨는지. 정승길 씨? 예.
아, 훈련은 뭐 저희가 크랭크인 들어가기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지만 뭐 한두 달 전부터 모여가지고 꽤 여러 차례 훈련을 했었던 것 같고, 어, 방금 현우 말처럼 즐겁기도 했지만 어, 힘든 부분도 당연히 있었고요. 아, 그리고 그냥 이거는 그냥 제 변명인데 저는 사실 여기 옆에 형님들과 동생들에 비해서 사실 좀 덜 뛰었습니다. <laughs> 뛴 양으로만 치면 뭐 영화를 이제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는 약간 좀 날로 먹은 게 있고요. 어, 뭐 골키퍼는 골키퍼 형이랑 현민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포지션이 골키퍼였기 때문에 처음에 훈련을 많이 했지만 영화상에서 보시면 이제 공을 맞는 장면이 아마 엄청 많이 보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힘들었을 것이고, 사실 그냥 제가 밖에서 지켜본 바로는 창석이 형님과 완표가 아마 뛰는 양으로는 제일 풋살장에서 제일 많았던 것 같고, 서준이는 또 어쨌거나 프로 선수 역할이기 때문에 그걸 해내기 위해서 훈련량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 어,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그렇죠.
네.
아, 아니 특히 박서준 씨는 코치 역할이기 때문에 선배님들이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열심히 뛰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셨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그 모습 보면서.
아, 그러니까 어, 초반에 이렇게 제가 이제 선수로 나오는 장면들에서는 이제 큰 경기장을 뛰면서 외롭게 거의 혼자 찍는 느낌이었는데 막상 이제 코 이렇게 감독으로 들어와서 선배님들 보니까 저는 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막상 바라보니까 또 날씨도 뜨겁고 이런데 아, 많이 힘드시겠다.
코치니까.
<laughs> 정말 아, 그 마음이 뭔지를 또 너무 잘 아니까 그래서 어, 열심히 마음속으로 응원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아까 보니까 아이스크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laughs>